자, 숫자가 2, 4, 6, 8이 있는데 4개의 공에서 주머니 2개에서 복원 추출한대. 자, 복원 추출이란 거는 넣었다가 빼서 보고 다시 또 넣어서 그걸 또 뽑을 수 있다는 거지. 중복 가능하다 그런 뜻이야. 중복 가능. 그래, 중복 가능. 평균이니까 두 개를 뽑아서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잖아. 그게 평균이지. 그러니까 x바는 그것의 평균들. 그러니까 x바는, 자, 분포표를 그려보면, 자, 평균은 2, 3, 4, 5, 6, 7, 8까지 이렇게 있지. 그럼 그것의 확률은, 자, 2를 뽑을 확률은 2하고 2 두 개 다 뽑는 거지. 근데 2를 뽑을 확률 4개 중에 하나니까 4분의 1이잖아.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해서 얘는 16분의 1이네. 3을 뽑을 때는 합이 6이 돼야 되지. 평균이 3이니까 2하고 4, 4하고 2 이렇게 되네. 이거는 그러면 16분의 1이 두 개 있으니까 이건 16분의 2. 그래? 4를 뽑으려면 합이 8이 돼야 돼. 그럼 2하고 6, 4하고 4, 6하고 2니까 이건 3개 있네. 16분의 3. 5는 합이 10이 되는 거 2, 8, 4, 6, 6, 4, 8, 2. 4개 있지. 16분의 4. 얘는 16분의 3, 얘는 16분의 2, 얘는 16분의 1 이렇게 되겠다. 그렇지? 이게 1번이야. 응? 이걸 왜 물어보고 있는지 선생님 그게 더 궁금한데, 응? 뭐가 어려운 거야? 확률을 구하는 게 힘든 거야? 응? 2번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게 어려운 거야. 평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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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곱해서 다 더하면 그게 평균이지. 분산은 제곱해서 더한 것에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앞에 평균 구한 것에 제곱 요구하는 게 분산이지. 표준 편차는 이거 루트 씌워주면 되는 거고. 지금 뭐가 문제일까? 음? 다시 앞에서부터 다시 봐봐. 음? 이거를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지금 뭐 앞에 대한 공부가 전혀 안 돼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안 돼 있으면서 이런 거 하면 안 돼. 당연히 이런 건 시험에 나오지도 않을 텐데. 응? 이게 왜 시험에 안 나오겠어? 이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야. 그리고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 푸는 것보다는 EX를 구해서, 자, 우리 표본 뭘 했어? EX bar는 뭐랑 같다고? EX랑 같고, VX bar는 n분의 VX랑 같고, 시그마 X bar는 루트 n분의 시그마 X랑 같고, 이런 거지. 이게 훨씬 더 중요해. 그러니까 이건 봐봐.
변수가 7개나 되잖아. 근데 2x는 변수가 4개밖에 없어. 2, 4, 6, 8. 그러니까 이걸 구하는 게 훨씬 더 쉽겠지? 이렇게 구해서 하라는 뜻이야. 다시 꼭 본인이 해봐. 응?